줄 장난 아니야? 오케이.
줄 장난 아니라고. 그럼 우리가 좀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겠다.
그래, 가자. 많이 기다리시는.
기다리시는 분들 계시니까.
와, 큰일 났다. 야, 어떡하냐?
저희가 한라를 가야 되는데, 한라를 가야 되는데 여기 한 바퀴 돌고 갈 거거든요. 한라에 가 계시면 좀 이따 사진 다 찍어드리겠습니다. 알겠죠? 대답. 안녕.
진짜 연예인이시다.
아, 뭘 연예인이야.
연예인이네요.
부끄러워 죽겠다. 네, 여기가 구월동 로데오 광장입니다.
어디든 로데오가 핫하네.
아, 로데오 광장이에요.
아니, 뭐, 당신 피리 부는 사나이예요? <laughs>
아니, 한라를 가라고! 인천 구월동에 있는 푸른술집 한라라는 곳이고, 한라가
아까 2층 아니었나? 계단으로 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형들 여기는 푸른술집 한라라는 곳이고, 뭐야? 화장실 뭐야? 한라같이 순수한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뭐하는 짓이에요?
한라 여기. 와, 근데 여기 술집 왜 이렇게 커? 와, 안녕하세요.
명찰이랑 마이크 전달.
아, 명찰. 제로툼이나 코카인이지. 이런 거 좀 하지 말라고! 근데 여기 시청자분들 좀 보시면 알겠지만 완전 좀 약간 휴양지 느낌이랄까?
진짜.
좀 멀리 놀러 온 느낌. 네, 형들 여기 한라는 이렇게 폭포나 이런 휴양지를 좀 컨셉으로 해가지고.
와, 뭐야 이거? 너무 예쁘다.
네.
뭔가 분위기 자체가 어디 발리 이런 펍 들어온 느낌?
그러니까 여기는 푸른 술집 할라 구월동점입니다. 많이들 와주시고 자주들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찍으면 안 되지.
저희 안녕하세요, 케이입니다. 씨랑 같이 여기 같이 휴양지 온 느낌으로다가 놀러도 오고 일도 하러 오고 저희가 서빙도 하고 좀 이따 같이 사진도 찍어드리고 소통도 하고 할 거니까 오늘 재밌게 잘 즐기시고 많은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오면서 댄스 신고식을 해달라고. 근데 우리 애기가 많이 부끄러워해요. <laughs>
제가 원래 밖에 나오면 좀 찐따 그래가지고 춤을 잘 못 추지만 열심히 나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주 한 병.
아, 다 없어요. 끝나고 남아라. 끝나고 남아라. 첫 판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오늘 좋나 봐, 이 친구가.
뭐 나왔어요? 말리부 비싼 건데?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아, 여기 따로 오두막 자리가 있어.
어.
이렇게 자리.
아.
따로 조용하게 이쪽은.
여기 뭐야?
어머, 어머, 어머.
몇 명 입장 가능하죠? 최대 8명까지. 와, 최대 8명.
와.
그럼 조용하게 술 먹는 사람들은 일로.
오.
Hi요.
Hi. 야, 니네 뭐야?
아니, 안경 뭐야? 컨셉이야?
<laughs> 아, 네.
선글라스 끼고 여자 꼬신다는 마인드? 아니요. 형 꼬실. 아니, 남자 6명 좀 칙칙하다. 야, 근데 여기도 분위기 괜찮다.
어, 여기 생일이에요?
누구 생일이에요? 와, 진짜요?
아, 두 명이 생일이야. 어, 축하해.
생일빵 때려도 돼요?
<laughs> 생일이니까 뽑기 하나 뽑자.
아, 이벤트로.
어. 러브샷?
어우, 러브샷!
어, 해. 오빠랑 해.
저는 언니랑.
진짜로 나랑? 생일 축하해.
누가 말 제일 잘하냐, 6명 중에? 여기요. 너 따라와봐, 따라와봐. 형 믿지? 잔 들고 따라와. 잔 들고 따라와. 잘못된 것 같은데 지금.
<laughs>
혹시 여자들끼리만 오신 분들 중에 잠깐 조용. 여자들 분들끼리 오신 분들 중에 저랑 얘랑 잠깐 한잔 하실 분? 네가 돌아다니면서 남자들 있는 테이블이나 아니면 여자들 있는 테이블 인터뷰 좀 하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서 노시게요?
네, 잠깐 좀 이벤트 좀.
<laughs> 이벤트 맞아요, 선생님?
저한테 주세요, 한테 주세요.
아, 정말.
그럼 또 저희 그 서빙을 한번 해보러 갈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그거 게임 한번 하죠. 바다, 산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맞추면 뽑기 한번 뽑게 해드리는 걸로.
아, 네.
문제 내주세요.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남자, 여자. 하나, 둘, 셋.
남자!
오.
바다 계곡! 하나, 둘, 셋, 바다!
하나, 둘, 셋. 오, 뽑기 한번 뽑게 해드리죠.
아, 네.
자, 뽑기 한번 보세요.
야, 뭐야? 어머!
뭐 나왔다고?
손깍지 끼고 아이 컨택 10초.
누가 하실 거예요?
누구랑?
아니, 뭐 이런 오글거리는 걸 넣어놨어.
1, 2, 3, 4, 5, 6.
제발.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누가 내 불렀노? 니 뒤질래? 아니, 채팅창으로 날 왜 부르는 거야?
아니, 저 오빠 때문에 여기 왔어요. 저 원래 내일 일 가야 돼가지고 수원 가야 되는데 수원 안 가고 여기 왔어요.
아, 진짜?
네, 깜짝이야.
그럼 남자친구 있어 없어? <laughs> 아, 잔 한번 써도 돼요? 러브샷 한번 할까요?
네.
아싸 헤어진다. 아싸. 남친은 뭐예요?
네?
남친은 뭐예요?
박준규예요, 박준규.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플랑만 되나 봐.
마지막으로 남친한테 한마디 해라. 이제 헤어질 건데.
나 인식이 돼야 되니까.
진기 오빠 사랑해.
<laughs> 난 모른다, 난 모른다. 그 여기에 그 맥주 두 종류를 뭐 둘 중에 하나를 시키면 사진을 찍을 수 있대. 여기서만 찍을 수 있는 사진이 있다니까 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서만 나오는 상큼 맥주, 달달 맥주. 일단 여기. 아, 여기구나. 아, 요렇게 사진이 있구나. 사진이 언제 나오죠?
찍으면은 핸드폰 연동해서 이제 사진을 보낼 수도 있고요.
네.
같이 찍기도 가능을 해서
아, 핸드폰 연동해서 저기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저희가 원래 이거 사진을 이제 맥주를 시키시면 1회 이용권을 드려요. 이걸 가지고 와서 찍으시면 저희가 인스타그램에 여기 보시면 해시태그가 따로 나와 있어요. 게시물을 올려주시면 뒤에 와인병, 포토 와인병처럼 이렇게 담아드려요.
아, 요렇게.
아, 이걸 우리 둘이 찍으면 이거 담아주시나요?
네, 그럼요.
오, 찍자 한번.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자, 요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자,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를 다시고 올리시면 요렇게 선물을 드린답니다. 아니, 오늘 또 생일자로 예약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생일자 이벤트 같은 걸 여기서 해준대요.
아니. 어.
그래서 저희가 그걸 한번 카메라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이거 뭐예요?
그런가 보다. 생일주.
아, 저 원샷 하는 거예요? 자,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라의 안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주 뭐 뭔지 설명 좀 해주세요.
얘가 통삼겹 김치볶음이고요.
통삼겹 김치볶음,
얘가 이제 할라 해물 오뎅탕.
해물 오뎅탕, 까네로도 떡볶이, 할라 뭐라?
얘가 빠네 로제 떡볶이, 할라 마운틴 화채. 할라 마운틴 화채라 해서 얼음을 산처럼 쌓아서 만든 거예요.
아, 달달 맥주랑 아까 무슨 맥주라 그랬지? 상큼 맥주.
한라 상큼 맥주?
그럼 이거는 여기서만 파는 건가?
그니까 나 이거 처음 봐. 이거 본 사람. 본 적 있는 사람.
달달 맥주, 상큼 맥주. 자, 그럼 한잔 합시다.
짠, 짠.
자.
먹어봐. 진짜? 진짜?
아, 기분이 좋아서, 기분이 좋아서.
술 맛나.
나도 맛만 볼래.
근데 나, 괜찮아?
그 끝맛이 꿀맛 난다.
끝맛이 살짝,
자, 안주 한번 먹어봅시다. 오뎅탕 한번 먹어볼게요.
아, 오케이. 야, 이거 삼겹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아, 맛있어서 온다 그랬거든.
합격, 합격, 합격.
아니, 이거 통삼겹인데 딱 집는 순간, 아, 야들야들하다. 느낌이.
오.
맛있다! 진짜 맛있다.
화채가 형들 얼음으로 산처럼 쌓여있거든? 그리고 과일 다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난 화채 너무 사이다로 베이스라면 너무 탄산이 심해 싫어하거든? 그게 아니야. 그냥 완전 달달한 그런 화채야.
딸기색이야, 딸기색.
핫플레이스가 새로 생긴 데가 아니고 원래 여기가 핫플레이스예요. 아니 그리고 여기 대표님 나중에 여기 저희를 한 번 더 부를 거면 여기 폭포에 물 가득 채워주세요. 시아 비키니 입고 온답니다.
또 되게 세련되고,
이거 무슨 떡볶이 존나 맛있다.
그치? 맛있지?
아 근데 오행탕 너무 맛있다 진짜. 마지막으로 인천 구월동 한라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인천 9월점 푸른 술집 할라 많이들 사랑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